여행을 좋아하고 산행을 좋아하는 저와 제 친구인 슈슈님은 매년 한두 차례 수도권에서 멀리 떨어진 지방의 명소들을 여행하곤 했는데요. 지난 이십오년 십일월 이십이일 새벽 네 시 서울에서 출발하여 시작된 일박 이일의 짧은 거제 여행. 도착하자마자 거제 오산인 노자산, 가라산, 망산, 그리고 다음날 계룡산과 선자산을 둘러봤습니다. 숨막히게 멋지고 맛이 넘치고 치사량의 낭만이 가득했던 거제 여행. 저희는 서울에서 벗어나 다섯 시간을 달려 이제 막 노자산 파노라마 케이블카를 타기 위해 도착했습니다. 거제도 파노라마 케이블카 타러 왔어요. 오늘 날씨 엄청 좋은데 진짜. 우리는 크리스탈이라, 아, 이거 바닥이 요렇구나. 우와, 어, 이렇게 흔들려? 오, 씨. 오, 많이 흔들리는데?
사이즈, 사이즈가 아니, 여기 여기 동그랗게 만들어요.
어, 이쁘다.
가운데를 조금씩 벌려요. 네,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어렵다, 어렵네.
우와. 노는 것보다 자랑하는 게 더 어려워요. <laughs> 이렇게 노자산 정상을 손쉽게 케이블카로 왔죠. 이야, 바로 옆으로는 통영. 우와, 멋있다. 저기 노자산 정상으로 쇽쇽 저기까지 갔다 와야 돼. 어, 좋다. 갑시다. 어, 오늘 날이 진짜 진짜 좋은데? 야, 노자산 정상 이렇게 날로 먹네 우리. 모든 산행은 하다 보면은 거의 하늘 날씨가 기분과 사진의 구십 퍼센트를 해주는데 오늘 너무 좋네 진짜. 후딱 노, 노자산 정상 갔다 올게요.
노자산이 그 노자의 노자산일까요?
슈슈님의 엉뚱한 질문에 답을 하자면 해발고도 오백육십오 미터의 노자산은 동부면 학동, 구천, 율포, 부춘의 뒷산으로 가라산과 마루금으로 연결이 되어 있고 천연기념물 이백삼십삼 호 동백나무 숲과 팔색조가 서식하고 있어 신비의 숲으로 일컬어지며 불로 영약의 산삼이 있다고 하여 늙지 아니하고 오래 사는 신선이 된다고 하여서 노자산이란 이름을 얻게 되었다고 합니다. 아, 노자산이 팔만대장경 나무를 노자산에서 캤구나. 우와, 이렇게 첫 번째 노자산 마치고 넘어갑니다. 오, 요, 요 멋있다, 요.
이게 한려해상이네.
아, 이게 그래 그래 한려해상. 와, 야, 진짜 그림 같다. 아,
저기 좀 가보래요.
와, 예, 한번 설명 좀 해줘봐.
메기 아니에요, 메기?
리바이벌 안 해요?
공, 공지자가 설명 좀 해줘 보시지.
메기 아니, 양식장, 메기 양식하는 거 아니에요, 혹시?
날씨가 너무 좋아가지고
음.
와우, 완전, 완전.
저기에 바다 앞에 광어가 보인대요, 교수님 말.
야.
슈슈님 말을 빼주세요. <laughs>
와, 진짜 징그럽게 멋있다. 와, 너무 멋있다.
멋있네. 멋지네, 멋지네.
아, 절로 콧노래가 흥얼거리는 날씨. 아, 슈슈야 노래 한번 크게 해봐. 트로트 말고. 찍고 있는 거야. <laughs> 아, 이름도 이뻐. 윤슬 정류장. 여기 노자산까지는 한 시간 거리라고 하는데 저희 사십 분 만에 왔다 가고 저희 다음 가자산 향해서 갑니다. 갑시다.
뭐 웃고만 있나.
여기가 지금 한산도라고 나오잖아요.
여기가 여기인 거.
아니요, 저기 지금 섬 가려진 데 있죠. 저, 저기.
어, 저기 저기.
예, 저기가 한산도예요.
아, 여기 조그맣게 여기 저, 저 조그맣게 보이는 거.
예, 예.
어우, 시원해. 지대가 높으니까 또 추워지잖아요, 그렇죠?
더 추워야 돼요.
어, 시원해, 시원해. <laughs>
이 정도 가지고 기모의 위력을 맛보려면은. 아, 너무 이쁘다 진짜. 와.
아, 완전
아, 이름이 윤슬전망대야. 아, 이름, 이름 너무 이쁜 걸로 계속 빼먹네.
뭔가 있어 보이네. 외국 같아요.
외국 같잖아요.
외국 안 나가 보셨어요?
네, 저 안 나가봤는데.
이제 우리 마늘바위 가라산으로 가는 거예요. 가라산 사 킬로미터 남았대요. 꿀을 큰 돌이 막고 있네. 여기는 또 남파랑길의 일부 구간이라. 아, 여기가 마늘바위, 이게 마늘바위구나. 우와, 와, 아. 여기가 이제 우리가 학동고개고 가라산 이 점 삼 킬로미터. 길이 정말 너무 이뻐요. 너무 이쁘고, 여기가 또 남파랑길 이렇게 써있고, 저렇게 울긋불긋 단풍도 아직은 조금 남아있고, 어, 날씨가 너무 좋아서 정말 제대로 힐링하고 가네요. 아, 거제도 너무 좋네요. 오늘 날씨가 좋아서인지 섬산행은 보통 우리가 이제 해수면부터 고도를 치고 올라가잖아요. 그래서 섬산들은 주로 험해요. 일단 이백 미터라고 해도 영 미터부터 쭉 올라가야 되니까. 그래서 산이 험하고 항상 이렇게 재밌는 암릉 구간이 있어요. 거제 오산 코스 너무 재밌는데요. 물론 저희는 종주가 아니라서 덜 힘들어서 그럴 수도 있지만 아기자기하고 오늘 또 날씨도 너무 좋으니까 제가 산행했던 삼 년 통틀어서 정말 역대급 역대급 기분 좋음으로 가득 찬 산행이네요. 정말로 진행하기가 어려울 정도인 게 어딜 찍으나 어디에 카메라를 그냥 갖다 대서 찍으나 예술이 돼버리니까 여기도 그냥 지나가는 길인데 <laughs> 지나가는 일반 컷. 여기를 어려우고 있어요. 제가 가봤던 섬 중에서 또 울릉도가 잊혀지지가 않는데 울릉도도 다시 한번 가고 싶네요. 아무튼 두 번째 가라산으로 가라. 노자산에서 가라산을 올 때는 먼저 쭉 내려와요. 그리고 다시 쭉 올라가요. 이제야 약간 마루금길이 나왔는데 날이 시원해서 다행이네. 날은 시원하지만 저는 위아래 기모 극동계 등산 복 세트를 맞춰 입고 왔기 때문에 혼자 거의 여름처럼 산행하고 있어요. 아유, 죽겠어요. 사진은 가로다. 울어요?
살짝, 살짝, 살짝 옆으로 해봐, 살짝 옆으로 봐. 살짝, 살짝 옆으로 봐요, 살짝만. 예. 오. 딱 올라올 때 햇살이랑. 오, 너 그러니까 하는 말이.
어, 그러니까 진짜 그림 같죠?
어. 이거 봐, 이거 너무 이쁘잖아.
와, 와, 호수나도 그림 같아. 그 고수도에서.
너무 잘 나와, 스네.
<laughs> 자, 비광 나올게요.
여기 가세요.
<laughs> 아, 너무 살쪘나? 비광치고? 두 번째인 가라산 오백팔십오 미터. 여긴 정상석을 왜 이렇게 좁은 데다 만들어놨어? 저기 넓은 데도 많은데. 아, 오늘 정말 역대로 최고로 즐거운 산행이자 환상적인 산행. 아, 여기 왜 이렇게 넓어? <gasps> 저기 봐. 와, 야, 야, 저기 봐라, 야. 와, 바다의 섬 봐. 와. 와, 진짜. 여기가 가라산 봉수대예요. 그래서 지난번 봉화산 구간에서 제가 설명드렸죠. 봉수, 모든 봉수의 최종 종착지는 서울 목멱산으로 봉수의 신호가 전달되는 거예요. 지금의 남산으로. 아니야. 저거 뭔지 몰라? 뾰족하게 두 개 튀어나온 거? 저게, 저게 거북발이야, 거북발.
네.
에이, 가자.
와, 이번 거제도 산행 적어도 첫날은 올해 아니 아니 지금까지 한 산행 중에 가장 날씨가 좋았고 가장 코스가 좋았고 어, 섬 산행 중에 가장 쉬웠고, 왜 이렇게 두 가지가 만나야지만 더 맛을 배가시키는 것들 있죠. 커피하고 프림이 만났을 때 더 맛있게 되고, 뭐 설렁탕과 소금 이런 관계가 있다면은 정말 산과 바다, 여기 거제도는 이렇게 산을 타면서 옆으로는 계속 바다 조망이니까 지금 <laughs> 살짝 안 보이네요. 산과 바다 그리고 환상적인 날씨가 더해지니까 정말로 오늘은 역대급 산행 같네요. 와, 진짜 거제도를 처음 왔는데 이렇게 되면은 되게 뭐랄까 이미지가 엄청 좋아지죠. 아, 아무튼 지금은 첫날 삼산 가기로 한 산 중에서 마지막 망산을 향해서 가고 있어요. 지금 오후 세 시 이십 분. 음, 계속 오르막 내리막 길로 가고 있는데 천천히 가볼게요. 계속 저렇게 오르막 내리막. 저만 기모를 위아래로 입고 와서 엄청 더운 날씨처럼 산행을 하는데 그래도 바람도 적절히 불어주니까 좋네요. 만족도 최고의 오늘 산행 마무리를 향해서 가볼게요. 저수 삼거리 온 것 같아요. 이제 여기서 망산으로 임도를 걷다가 진입을 해야 돼요. 저희가 이쪽으로 내려왔고, 이제 여기서 저구항이 구백 미터인데 이 방향으로 좀 내려가요. 여기 화장실이 있고, 아, 해가 비쳐서 망산 사 점 삼 킬로미터예요. 아, 일몰을 볼 수 있을까 모르겠는데 지금 세 시 반, 해가 약간 뉘엿뉘엿 거리는 것 같은데 여기 공지자이신 슈슈님이 될 거예요 라고 하는 말을 믿어보고 가는데 랜턴도 준비해 오라 그랬으니까 <laughs> 가봐야죠. 망산에서 멋진 일몰 보고 싶네요. 열심히 가볼게요. 아야야야.
와, 진짜 험하네요. 와, 암릉이. 제가 아까 여기 거제섬 되게 산행도 쉽고 산도 쉽고 해서 좋다 그랬잖아요. 아, 그 말 취소할게요. 그 말 하면서부터 망산이 <laughs> 망산까지가, 아, 여기까지가 좀 어렵네. <laughs> 쉬운 데만 가놓고서 너무 쉽다고 성급한 일반의 오류를 범했네요. 망산까지가 끝이 안 나네. <laughs> 그래도 이제 아까 일 점 오 킬로미터 남았다고 하는 걸 봤으니까 이제 분명히 아휴, 끝이. 아휴, 아이고, 다 왔을 텐데. 와, 아, 막판이 안 나. 아, 망산은 지금 조기인데요. 조기까지 못 가고 지금 해가 질 것 같아서 여기서 보고 있어요.
너무해, 너무해.
망산 직전 고개인데, 와,
나, 나는 저기에다 놓고.
아, 드디어 이제 나의 시즌이 오는 건가.
보여요?
아,
왼쪽 발, 왼쪽 발.
뭐요?
왼쪽 발 이렇게. 이렇게.
오, 해진다. 너무 멋있다. 해 지는 거 봐보세요.
오!
와, 진짜 멋있다.
오!
와.
동영상으로 찍고 있어요?
근데 영상으로는 잘 안 나와, 이게 확실히.
오, 진짜, 진짜.
와, 그리고
야, 그래도 확실하게
와, 저 앞에 섬이랑 너무 멋있다. 야,
제일 좋은 자리에서 보네.
예.
대표님이 이 시간 맞추려고 엄청 노력하시고.
그런 거예요? 어. 명사 일 점 오 킬로미터 망산에 왔어요. 아, 아, 멋있다. 아, 와, 저게 고기배구나. 와, 와, 오징어 잡이배인가요? 하나 엄청 밝은 게 있어. 아, 와, 와, 아, 진짜 멋있다. 어? 아, 예, 예. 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아, 이렇게 하산을 해서 아, 명사 여기로 내려왔어요. 이제 여기 스텔라님 차를 타고 우리는 우리 들머리로 갈 거예요. 추천하신 바위산 횟집에 와봤어요. 아, 자연산. 안녕하세요.
돌돔.
아, 아 돌돔.
돌돔.
돌돔. 쥐치.
감성돔.
감성돔.
농어.
농어. 아, 농어, 광어.
배, 뱃살.
아, 예, 예. 감사합니다.
뭐가 제일 맛있는 걸까요?
뱃살.
아니요.
아니요?
돌돔이죠.
아, 돌돔.
제일 맛있는 겁니다.
One, two, three. 요것도 지금 철이거든요. 감성돔은.
아, 머리구이. 요거는 새우튀김.
새우튀김.
이거는 아까 와, 맛있다.
바로 먹어야 맛있어요.
Her alarm goes off and she gets up to watch the morning news. Doesn't work no more, but tells a lot of stories about her youth. Drinks more lately and got pills in many different colors too. Morning light is showing, she moves the chair to look out at her view. But her shop was built right across the street. It stands where the sunrise used to be. In the afternoons on the couch to read, goes through old pictures and memories. Our heroes have been forgotten. Our heroes so brave and bold. Our heroes have been forgotten. Our heroes so they got old. Our heroes have been forgotten. Our heroes so brave and bold. Our heroes have been forgotten. Our heroes so they got old. Our heroes so they got old. Our heroes so they got old. Smiles they fade because her daughter only visits once a month. Since she got a family of her own, it's kept the two apart. Used to have so many visitors, but now the only one is the nurse that helps her move the chair to look out at the sun. But a shop was built right across the street, and it stands where the sunrise used to be. In the afternoons on the couch to read, goes through old pictures and memories. Our heroes have been forgotten. Our heroes so brave and bold. Our heroes have been forgotten. Our heroes so they got old. Our heroes have been forgotten. Our heroes so brave and bold.
살짝만 내밀고 반대쪽.
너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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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밀었어.
야, 배 넣어, 배 넣어, 배 넣어. 야, 주, 야, 주둥이 넣어. 주둥이 넣어. 어깨 펴. 야, 거북목 펴.
야, 허리도 펴. 아이, 넌 안 되겠다.
가만히 계세요. 가만히 계세요.
아니, 넌 일단 여러 가지가 안 나와. 어.
돈 받아야 되겠다.
그러니까 이렇게 했는데 나중에 사진 보고 에게. <laughs>
People don't stay the same, you know. I just hope their stories will still be told.